뉴저지 교계와 한인사회를 대표하는 8개 단체가 함께 연말 지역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뉴저지 교협, 뉴저지 목사회, 뉴저지 장로연합회, 뉴저지 한인회, 뉴저지 한인상록회, 펠팍 한인회, AWCA, 한인 동포회관 8개 단체는 공동으로 재정을 지원하여 goodie bag을 만들고 지역 관공서를 방문하여 고마움과 사랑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서로 한마음이 돼서 그런 행사를 하게 되는 그런 자체가 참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관공서에 있는 분들도 다시 힘을 얻고.
지난 12월 15일 각 단체 소속 회원들은 뉴저지 순복음교회에 모여 goodie bag을 만들었습니다. goodie bag에는 마스크와 세정제, 초콜릿과 과일을 넣었으며 사랑의 마음도 함께 담았습니다. 이날 특히 뉴저지 한인회 소속 청소년 이사들이 함께 참여해 도움의 손길을 주었습니다.
특히 팬데믹이 극심한 요즘 그분들의 그 public service를 하는 분들을 우리가 안전을 생각하고 있다는 우리의 뜻을 전하고, 또한 그 지역에 살아가는 많은 우리 한인들에게 안전을 요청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자 이번 5개 타운의 goodie bag을 크리스마스 전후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16일 수요일 단체의 대표들은 5개 borough의 관공서를 방문하여 goodie bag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내년 1월에는 독거노인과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는 한인들을 돕기 위해 2차 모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2020년 코로나로 어려운 한 해를 보내고 있지만 특별히 성탄을 맞이하는 2020년 연말에 우리 뉴저지와 뉴욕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과 또 교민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이 코로나를 극복하고 이기는 그 승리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